오늘 실험을 통해 전자의 특성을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지금부터는 과거 톰슨이 했던 음극선 실험을 통해 전자의 특징을 직접 확인해 볼 텐데요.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장갑입니다. 고전압을 사용하는 실험이기 때문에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가 끝나면 본격적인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장치는 높은 전압을 발생시켜주는 유도 코일 장치입니다. 고전압을 걸어주면 번개 모양의 불꽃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크룩스관입니다. 원통형 모양의 유리관 양쪽 끝에 두 개의 극이 있습니다. 동그란 동전 같은 것이 달려있는 쪽이 마이너스 극, 가는 원통형 금속이 달려있는 쪽이 플러스 극입니다. 또 이 유리관 안의 한쪽은 슬릿으로 되어 있고 형광물질이 발려있는 판이 있습니다. 먼저 진공 유리관인 크룩스관 양쪽 끝에 전원 장치를 연결하고 높은 전압을 걸어줍니다. 이때 실험 장치의 극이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전원 장치를 연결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빛을 내는 선이 보이죠? 이 초록색 빛은 동전 모양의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 전자가 진공 상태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면서 형광판의 형광물질과 반응하여 생긴 빛입니다. 얇은 슬릿을 통과하면서 가느다랗고 긴 빛이 되었는데요. 바로 이 선을 음극선이라고 합니다. 이 유리관도 크룩스관입니다. 플러스 극이 유리관 아래에 있고 마이너스 극의 맞은편에 형광물질이 발라져 있습니다. 또 형광물질 앞에 십자 모양의 금속판을 두었습니다. 이번에는 음극선이 지나가는 길에 물체를 놓아둔 후 관의 뒷면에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해 볼까요? 음극선이 지나가는 길에 물체를 놓아두자 그림자가 생깁니다. 즉, 음극선은 직진하는 성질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번에는 음극선이 지나가는 길에 바람개비를 놓아보겠습니다. 작은 금속판 5개가 바람개비 형태로 있는 동그란 모양의 크룩스관입니다. 이때 여러분은 바람개비의 움직이는 방향을 잘 관찰해야 합니다. 화면에서 볼 때 크룩스관의 왼쪽 극에 마이너스 극을, 오른쪽에는 플러스 극의 전기를 흐르게 하면 바람개비가 시계 방향으로 돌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 음극선이 바람개비 날개에 부딪혀 바람개비를 돌게 만듭니다. 이것을 통해 음극선이 질량을 가진 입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전류의 방향을 바꿔 왼쪽 극에 플러스 극의 전기를 흐르게 하고 오른쪽에 마이너스 극을 흐르게 하면 바람개비가 천천히 돌아가다 방향을 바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기 시작하죠. 전자의 힘의 방향으로 방향을 바꿔 다시 빠르게 돌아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음극선이 지나는 길에 자석을 가까이 가져가 볼까요? 자석을 가져다 대자 음극선이 휘어집니다. 음극선은 전하를 띤 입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극선 실험을 통해 전자의 특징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전자는 직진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전자는 질량을 가진 입자라는 것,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는 것입니다. 즉, 전자의 존재를 최초로 밝힌 톰슨은 음극선 실험을 통해 음극선이 마이너스 전하를 띤 입자의 흐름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입자를 전자라고 한 것이죠.